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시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 네 꼭지 정도 올려드리는데, 아무래도 뭐 첫 번째는 이 중동 관련한, 그죠? 지금 현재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뭐 석유, 그죠? 가스, 그죠? 뭐 식량까지도 좀 나오고 있고, 그죠? 뭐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좀 한번 보시고요. 지금 이제 제가 여기 제 유튜브는 <clears throat> 그냥 시장에서 움직이는, 현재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조금 참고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에는 그날그날 주도주들, 그죠? 뭐 이렇게 테마를 이루어서 한 테마가 그 한 것이 아니라 주도주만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섹터 중에서도 그 테마 군단 중에서도 딱 그 주도주 하나가 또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참고를 하시고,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또 지금 보면은 약간 반도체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보통 우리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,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고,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한미 반도체니, 그죠? 이수페타시스니 뭐 이렇게 됐는데, 지금은 누구냐? 신규 종목 아이엠티가 대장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자꾸 바뀐단 말이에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가 움직인다고 반도체를 포트폴리오를 짜고 이게 아니고요. 제가 보라는 그 종목들이 움직인단 말이에요. 그럼 여러분들께서 그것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단기 트레이딩을 잡아보는 그런 전략, 그죠? 그게 수급이란 말이에요. 수급. 아시겠죠? 그죠? 그래서 그럼 뭐 반도체가 간다고 막 계속 반도체가 가느냐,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그것도 아시겠죠? 기술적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방향성을 찾아가는. 그럼 지금은 이제 반도체 보면 뭘 봐야 되느냐? 아이엠티를 필두로 해서 그 다음 누굽니까? 디아이티, 그죠? 이렇게 또 정배이죠. 그죠? 이럴 때 이제 월세에서 어떤 눌림목, 그죠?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 피 에스 피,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가 또 이렇게 살살 고개를 들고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더 시장이 조금 거태지면은 지금 보면은 뭐 주성 엔지니어링 이런 것들도 나쁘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뭐 파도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들도 현재로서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지금 한미반도체, 뭐 이수페타 뭐 이런 것들은 그죠? 약간 한물 간 이런 모습이고, 지금 또 새롭게 떠오르는 반도체들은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뭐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보는 전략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